깊은 곳에서 샘솟는 큰 기쁨은 능력이 되어 나의 길 밝혀주시네. 십자가 위에 피어난 사랑, 내 눈물 씻겨준 사랑, 바람에 꽃잎 떨리듯 내 영혼 떨리나이다. 위대한 그 사랑에 내 마음 떨리나이다. 아도나이 내 사랑, 내가 전하고 싶소. 인생의 파도 제로로 새 생명 주신 그 이름 주를 사랑합니다. 내 주 나의 하나님, 십자가 위에 피어난 사랑, 내 눈물 씻겨준 사랑, 바람에 꽃잎 떨리듯 내 영혼 떨리나이다. 위대한 그 사랑에 내 마음 떨리나이다. 아도나이 내 사랑, 내가 전하고 싶소. 아멘. 조상들이, 믿음의 선조들이 살아온 그 길을 우리가 가고자 할 때 어려움과 난관과 고통과 남이 모르는 눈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주님은 오늘 또 우리의 심령을 씻겨주시고 닦아주시고 위로하시고 예비된 축복으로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힘과 용기를 잃지 아니하고 강하고 담대함으로 나가는 우리 목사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 이십오 년을 연단받고 말씀으로 순종하는 그런 훈련을 받았잖아요. 야곱은 이스라엘이 되기까지 이십 년이라는 자아 포기를 하기 위하여 훈련받고 연단받은 줄 믿습니다. 또 요셉은 십삼 년 동안 지혜의 훈련으로 많은 고통과 어, 많은 유혹이 있지 않았습니까? 또 모세는 팔십 년 동안 능력을 받기 위해서 우리 능력 주시옵소서 할 때 팔십 년을 훈련받았습니다. 우리는 아직 팔십 살 안 됐잖아요. 바울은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 모든 가진 그 명예, 권력 다 내려놓고 유대인을 위하여 이방인을 위해서 전도에 힘썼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버지 앞에 나아갈 때 이러한 난관과 역경 속에서 최후의 오늘의 야곱처럼 끝이 좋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야곱은 그 생의 마지막 이 백사 세가 됨으로 인하여서 이제는 죽을 날만 기다리는 거동도 어려웠던 이 야곱이 침상에 드러누워서 그 생사를 알지 못하는 그 아들이 돌아왔다는 소식을 듣고 그 침상에서 겨우겨우 일어날 그 몸을 벌떡 일어나서 네가 데리고 있는 그 아들이 있으면 데리고 와라. 내가 그들을 축복하겠다. 세상 사람들은요, 안 되기를 바래요. 우리나라 속담에는 뭐가 있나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파요. 우리 민족의 혈통에 그 피가 우리에게도 흐르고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가장 많이 흐르는 것이 바로 교회요, 목회지인 것인 줄 믿습니다. 그 교회가 잘 나가고 성도가 많으면 배 아파해요. 축복하고 그를 격려하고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그거는 뭔가 있겠지, 어디서 성도를 뺏어왔겠지, 뭐 별의별 소리, 있지도 않는 소리, 어, 내가 한 게 아니야, 누가 그랬어 <laughs> 이래가면서 내가 들으니 누가 그럽디다 이러면서 자꾸 싶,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누구를 빙자해서 누구의 이름을 빌어서 그래서 애매하게 제삼자를 곤란에 곤경에 처하게 하는 어, 우리 많이 겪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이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협회를 이뤄갈 때, 협의회를 이끌어 나갈 때, 교회를 이끌어 나갈 때, 성도를 믿음으로 구원으로 이끌어 나갈 때 포기하고 싶고 놔둬버리고 싶고 나는 뿌렸으니 아버지가 알아서 키우십시오 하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끝까지 견디고 이기고 가기를 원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목사님들 용기와 힘을 잃지 않기를 원합니다. 네 명이면 뭐 경기가 더 어려워져서 다들 아우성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때가 살 때인 줄 믿습니다. 어렵고 힘들면 그들이 교회 안으로 돌아오게 돼 있잖아요. 돈이 있으니까 돈 가지고 병원에 가고 돈이 있으니까 돈 가지고 휴양지로 떠났는데 이제는 마음이 곤고하고 힘들고 어려우면 자연히 조물주를 찾아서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이십삼 년은 반드시 흥왕하고 왕성한 한 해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일생 동안 남을 축복하고 위로하고 격려한 그러한 입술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이 어떤 수단이 돼야 될지 많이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만 전하는, 말씀만, 말만 잘하는 이런 사람이 되지 아니하고 정말 심령을 어루만질 수 있는, 심령을 깨울 수 있는 그러한 정말 복스러운 수단의 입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혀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이 야곱이도 일생 동안 몸져 누워 있음을 보고 그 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들이 살아왔다는 걸 소식을 듣고 일어나서 가장 먼저 했던 게 축복을 하기를 원하셨잖아요. 그리고 그 손자를 아들로 삼기를 원하셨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축복의 자녀로, 축복의 종으로 하나님이 아들로 삼고 딸로 삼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거룩한 신부의 신분이 되어서 하나님이 오라는 그날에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감격에 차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신부의 자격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말년을 어떻게 보내냐가 가장 중요한 줄 믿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이 야곱을 보면은 어때요? 그 아들이 자기의 부인을 강간하고 며느리를 어, 욕되게 하고 또 얼마나 집안이 어지럽고 소란스럽고 내놓으면은요 자랑스럽지 못한 집안이었어요. 정말 콩가루 같은 집안이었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우리는 손가락질 하잖아요. 뒤통수에 대고 비난하잖아요. 저 사람이 그랬대. 저 주행은, 저 주의 종은 과거에 그랬대요. 소곤거리고 쏙닥거리고 그분의 흠을 드러내기 위해서 들춰내기에 힘쓰잖아요. 우리는 그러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멘.
비록 그분이, 제가 이 말 잘 씁니다. 막걸리병을 들고 간다 한들 그는 우유병이려니, 소주병을 들고 가면은 저건 생수병이려니 하면서 그분을 위하여 바른 길, 옳은 길, 정의의 길을 가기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목사님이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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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여기에서 병들었다 하셨거든요.
아멘.
병들었다, 이거는 약해졌다, 나약해졌다, 쇠해졌다. 우리는요, 육신을 쓰면은 병들고 쇠해지고 관절도 쑤시고요, 허리도 아프게 돼 있어요. 우리가 운전하면 어때요? 교통사고 날 수 있잖아요. 그릇 설거지하다가 그릇 깰 수 있잖아요. 설거지 안 한 사람은 절대로 그릇 깰 일이 없어요. 설거지 하는 자가 그릇을 깹니다. 그런데 어때요? 사람들은 아유, 내가 저를 보니 그럴 줄 알았어. 교회가 성도가 다 빠져나갔대. 내가 보니 그럴 줄 알았어. 아이, 그러더라. 안 되기를 바라면서 뒤통수 대고 박수치는, 이건 마귀가 하는 짓인 줄 믿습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은 거기에 가서 손을 잡아주시고 이끌어내시고 걸어라, 나만 보고 걸어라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아멘.
풍랑을 바라보지 말고 나를 바라보고 걸어라 할 때 베드로는 걸었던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 향하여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나이가 들고 세월이 흐르면 병들고 나약해지고 아플 수밖에 없어요. 먹은 게 잘못됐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암에 걸릴 수 있어요. 저주를 받은 게 아니랍니다.
아멘.
우리는 한 입술에서 쓴물과 단물을 빼는 그러한 어리석은 자리에 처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정말 어디 가서든지 안 된 사람도 축복하고, 아 그래 잘했어 잘했어, 이게 아니잖아요. 그분은 반드시 훈육하고 훈계하고 반드시 깨우치되 정말 그 안에 당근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용기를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주의 사명을 위해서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아까 누가 그러셨, 마라톤이에요 그러셨죠. 우린 마라톤이에요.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서로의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야곱이 이스라엘 되기까지는 언약의 계승이 되었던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지금 야곱입니까? 좌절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멘.
반드시 이스라엘이 될 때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월세에 있고 <laughs> 매월 그 세가 무서워요. 공과금이 너무 무서워요. 내년에는 더 오른대요. 성도는 없어요. 아, 들어올 것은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용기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기대하면서 오늘도 기도하면서 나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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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이 야곱이도 마지막 유언을 믿음으로 소중하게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 오 절 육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립니다. 내가 애굽으로 와서 내게 이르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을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내가 애굽으로 와서 내게 이르기 전에
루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들 후에 내 소생은 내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아멘.
아멘. 반드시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축복하고 축복하시기 위해서 준비하시고 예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반열에 들게 하여 오늘은 오늘 또 나는 나를 쳐서 복종하게 이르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나를 쳐서 나를 죽이기를 원합니다.
아멘.
내 자아가 깨어지고 녹아지고 부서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는 감춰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만 드러낼 수 있는 온전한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내 자랑, 나를 드러내기 앞서지 않기를 원합니다. 자랑해봐야 거기서 거기잖아요. 오천 가진 자나 오억 가진 자나 오십억 가진 자나 나이가 먹으면 다 거기서 거기에요. 어떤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나 이제는 돈을 십억을 줘도 쓸 데가 없어. 나는 어디 가서 먹고 마시고 음, 할 그럴 여력도 없어. 내가 자동차를 끌 있다고 한들 내가 여기서 부산까지 끌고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올 그럴 체력도 되지 않아.
주여.
내가 아무리 돈이 있다 한들 어, 나에게는 이제 돈이 필요 없어. 그러니 나는 이제 하나님만을 위해서 살 겁니다.
아멘.
나약한 교회, 연약한 목회자들, 그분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용기를 불어넣어주는데 힘을 다하면서 살 거야 라고 어제 어떤 목사님이 저에게 전화를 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멘.
우리나라에서 기라성같이 유명했던 목사님이세요. 지금도 오산리 최자실 기념관에서, 목사님 기념관에서 지금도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이세요. 근데 그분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굉장히 그냥 겸허해졌어요. 숙연해졌어요. 우리는 어때요? 어떻게 하면 교회를 넓혀볼까? 어떻게 하면 교회를 좀 아름답게 꾸며볼까? 어떻게 하면 남에게 어, 성도가 왔을 때 혹할 수 있는 환경을, 여건을 만들어볼까 하고 고민하고 또 한번 생각해 보잖아요. 우리는 내 고민 교회를 아름답게 보기 좋게 꾸미기 전에 생명을 살리는데 선교하고 후원하고 적, 적게나마 있는 중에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목사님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이 야곱이도 이렇게 그 아들의 통로의 축, 축복의 통로가 되었던 그 요셉으로 인하여 그 손자들이 복을 받았잖아요. 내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나의 후손이, 나의 자녀가, 나의 가문이 축복의 가문이 되어 축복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축복권 안에 있으면 그 누가 멸시하고 업신여기고 천히 여기고 알아주지 아니하고 한다 한들 하나님이 나를 예뻐하시고 잘했다, 수고했다, 더 열심히 용기 내서 하여라 할 때 가장 힘이 나잖아요.
아멘.
저와 여러분들도 그러한 자리에 처하는 축복의 목사님들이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칠 절 팔 절 봉독해 보겠습니다. 내게 대하여는 내가 이전에 밧단에 올 때 라헬이 나를 따르는 도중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곳은 에브랏까지 길이 아직도 먼 곳이라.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랏 길에 장사하였느니라. 에브랏은 곧 베들레헴이라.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아멘.
너희 가지고 있는 손자들을 데려오라면서 눈이 어두워서 알지 못했잖아요. 너희들이 누구냐. 그런데 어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요셉은 이 장자니까 이 장자가 복을 받아야 돼서 오른편에 놓고 이 아들은 작은 아들에서 좌편에 놓았는데 이 요셉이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성령의 강권하심으로 손이 엇갈려서 축복해 주셨잖아요.
아멘.
세상의 방법을 하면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고 저주받아서 정말 오늘 또 병들어서 병원에 누워있고 또 모르겠어요. 어디서 무엇을 할지 이 땅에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손이 엇갈려서까지라도 축복하고 축복하기를 원하셔서 오늘 또 나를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그 자리에 임하여서 정말 요셉으로 통하여서 어때요? 그 열두 형제가 다 복을 받고 그로 인해서 열두 지파가 형성이 되었고 그의 가문이 형통했고 기뻐했고 그 가문과 기근 속에서도 그들이 먹고 풍족하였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기에 우리는 아버지를 위하여서만 힘쓰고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십자가의 표대만을 향하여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목사님 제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이삭도 이렇게 누구를 축복해야 될지 몰랐을 때 하나님이 엇갈려서 복을 주게 하시고 그들을 지극히 사랑함으로 우리 아무에게나 입 맞추지 않잖아요. 지나가는 아무 남자나 여인 붙들고 입 맞추지 않잖아요. 지나가는 아이들 귀엽다고 그냥 붙들고 껴안고 어, 뽀뽀해주지 않잖아요. 나 관련돼 있는 자, 내가 정말 그들을 아는 자를 위해서, 나를 위해 어, 정말 나와 연관이 있는 자를 안아주고 뽀뽀해주잖아요.
네.
하나님도 우리를 이렇게 안아주고 어, 스킨십하기를 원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그 자리에 임하는 하나님의 그 어, 친밀한 곳에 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이렇게 침상에 누워서 몸을 가누지 못하는 이 연약하고 나약한 이 야곱을 들어서신 것 같이 우리는 나이가 많았습니다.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나는 병이 들었습니다. 나는 가진 게 없습니다. 라고 주저앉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멘.
침상에 들어 누워 있는데도 하나님은 그를 들어서 복을 내릴 자에게 복을 빌을 수 있는 그 축복권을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에게 나를 불러서 우리 목사님을 불러서 그러한 야곱과 같이 쓰여지기를 바래서 오늘 또 눈물로 눈물로 나를 위해서 부르짖고 도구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축복권 안에 영원히 영원히 우리가 여기에서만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날에 그 나라에서 천국 시민권으로서 우리가 서로 얼굴을 맞대고 눈을 맞출 수 있는 우리 목사님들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